안녕하세요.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 어, 주식투자 수익을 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질보다 어, 양으로 승부하자라는 그 주제입니다. 어, 주식 이야기 하기 전에 저희 고등학교 동창 중에 어, 거의 정말 반에서 그 뭐 꼴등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뭐 상중하 성적 순서를 본다면 하 그룹에 속했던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고삼 때부터 성적이 계속 오르기 시작하더니 결국은 문과 쪽에서 전교 일 등으로 졸업을 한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어떻게 공부를 하냐면 청소 시간에도 마스크를 쓰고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해요. 남들이 막 이렇게 바닥 쓸고 뭐 하고 이렇게 그냥 어지러울 때에도 귀에다가 뭔가 꽂고 마스크 딱 쓰고 공부를 하는, 그러니까 한번 자리에 앉으면 화장실 가는 거 외에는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이 친구가 어떻게 저렇게 공부만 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책을 읽는 속도도 느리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암기력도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한 번 볼 때 난 두 번 봐야 되고, 다른 친구들 열 문제 풀 때 나는 스무 문제 풀어야 된다 라는 이 전략, 양으로 승부한, 공부의 시간과 양으로 승부를 해서 결국 서울법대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졸업한 지 하도 오래돼서 무엇을 하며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는데요. 제가 오늘 영상을, 어, 컨텐츠를 제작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생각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건 제 이야기인데요. 저는 마인드티비라는 이 유튜브 채널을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처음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지금까지, 어, 육백 개 가까운 동영상을 제작을 해서 올렸고요. 그리고, 어, 작년, 작년 말부터 올리기 시작한 주식투자 관련 영상도, 어, 백 개가 좀 넘습니다. 제가 처음에 영상을 올리고 준비할 때에는, 어, 구독자도 없었고 제 영상을 봐주는 사람도 뭐 하루에 뭐 조회수 십 뭐 이렇게 되던 시절이 있었죠. 지금은 뭐 하루만 지나도 조회수가 뭐 천, 이천, 많게는 뭐 오천 이런 영상도 어, 생기고 있지만 그 전에는 정말 별 볼일 없는 그런 채널이었어요. 저 또한 영상을 제작하는 능력도 부족하고 콘텐츠를 만드는 능력도 부족하고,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어, 질적으로 높은 콘텐츠를 만들기는 어려우니 양으로 승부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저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지금 채널, 어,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라서 영상을 올릴 때마다 되게 기쁘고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덕분에 또 힘을 얻어서 또 더 좋은 컨텐츠 무언가를 만들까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 선순환되는 이런, 어, 영상 제작을 하고 있어서 참 다행이고 기쁩니다. 주식 투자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특정 한 종목에 몰빵을 해서 승부를 걸어서 큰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국내 주식이라면 삼성전자 주식, 어, 미국 주식이라면, 어, 초우량 이티에프 주식, 이런 초우량주를 조금씩 조금씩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방법, 이것이 저는 결국, 어, 성공하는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 방에 큰 수익을 거두기보다, 어, 수량을 늘려서 작은 수익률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큰 수익을 얻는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수량에 집중하는 투자 방식은 단 일 퍼센트만 수익이 올라도 큰 자산을 가질 수 있는 전략입니다. 천주 가지고 있는 사람과 만주, 십만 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 작은 주식을 갖고 고수익을 노리는 그런 전략보다 주식 수량을 계속해서 늘려서 정말 일 퍼센트, 이 퍼센트만 올라도 큰 수익이 생기게 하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수량을 늘려야 되기 때문에 절약하고 아끼고 또 추가적으로 수입을 만들고 이런 모든 것들을 다시 재투자해서 숫자를 계속해서 늘려나가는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질보다는 양입니다. 어, 세네카라고 하는, 어, 그 유명한 철학자죠. 어려워서 시작 안 하는 것이 아니다. 시작을 안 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주식 투자가 아직도 힘들게 생각되고 위험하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고 조금씩 한번 해보시면 삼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 정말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비단 주식 투자가 아니어도 뭔가 망설이고 있는 일이 있다면 작게 한번 시작해 보시면 그렇게 어려워 보였던 그 일도 결국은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면 쉬워 보이고 쉬워 보이면 잘하게 되고 그래서 성과를 내고 돈도 벌고 이런 선순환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모든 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질보다는 양으로 승부한다라는 마음으로 접근하면 결국은 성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